장 대표가 단식 8일 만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권유를 받아들여서 중단을 선언했습니다. 더 크고 긴 싸움을 준비하겠다고 했는데
저는 더 길고 큰 싸움을 위해서 오늘 단식을 중단합니다. 그러나 부패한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의 폭정을 향한 국민의 탄식은 오늘부터 들불처럼 타오를 것입니다.
박 전 대통령의 등판 배경은 뭔가요? 좀 취재가 되셨나요?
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회를 방문한 게 10년 만이에요. 사실은 이제 본인의 탄핵을 한 그 장소잖아요. 이제 뭐 보수 정치 원로로서 이 지금 엄중한 상황에 대해서 조금 본인이 힘을 보태야 되겠다라는 해석도 있는데, 결국은 이게 이제 내부용이라는 거가 조금 인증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많습니다. 결국은 단식으로서 얻어낸 거는 없고 누구누구 왔다 뭐 이렇게 보수 대통합이 이뤘으니까 그만 이렇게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결과론적 해석도 좀 힘을 얻는 것 같아요.
박근혜 대통령의 등장이 좀 뜬금없잖아요. 그렇잖아요. 그 전날 의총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단식 건의를 중단하기로 건의했을 때도 죽기를 각오했다라고 거절하신 분이 그거 갖고 많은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 그 과정에 역할을 하신 분이 유영하 의원이에요. 유영하 의원이 지난 주말에 장동혁 대표하고 동조 단식을 좀 했었거든요. 근데 장동혁 대표가 뭘 하고 싶어 했냐면 1월 초 이벤트로 전직 대통령을 예방하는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1월 2일 날 이명박 대통령밖에 못 만났어요. 박근혜 대통령한테도 만나달라고 계속 요청을 넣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계속 거절을 했던 거예요. 그런데 유영하 의원이 대구시장의 뜻이 있어요. 그래갖고 박근혜 대통령을 설득해갖고 그 먼 거리에서 온 거예요. 그래서 유영하 의원이 대구시장 출마한다는 얘기가 나오면 이 설명이 앞뒤가 딱 들어맞는 거죠. 그렇지 않으면 과도한 해석이고.
유영하 의원님 부분은 유영하 의원님이 페이스북에 이제 그 부분을 쓰셨는데 두 분 굉장히 혼나실 것 같은데. <laughs> 두 분 굉장히 혼나실 것 같은데. <laughs> 이 부분을 나의 대구시장 출마와 관련지어서 해석하는 자들이 있다 그러면서 굉장히 격분을 하셨던데.
아니, 저 얘기는 해석해 달라고 쓴 것 같은데.
박근혜 전 대통령님의 내심의 마음은 뭐 저는 잘 모르겠고 뭐 보수 통합 이런 마음이 왜 없으셨겠습니까? 그분도 저희 당 대통령을 하셨던 분이고 이제 과정만 보면 정말 저희 당하고의 어떤 시간의 조율이 일체 없었습니다.
일체 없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의원님을 통해서 여러 가지 뭐 결정을 하는 거는 뭐 이미 다 알려진 일이어서 그날 아침까지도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나중에 물어봤더니 어떻게 될지 몰라서 얘기를 못했다라고 이제 그러시고 그때 11시 넘어서 이제 찾아오셨는데 아마 10시 넘어서 통보가 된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고 뭐 거의 확실합니다.
신동욱 의원님이 기자를 떠나더니 감이 많이 떨어지죠. <laughs> 감이 많이 떨어지죠. 저는 그 박근혜 대통령이 그 단식장을 방문할 거이라는 거 이미 며칠 전부터 알고 있어요.
아니요, 그거는 그게 아니고요.
그런 얘기가 계속 나왔었어요.
한번 오시면 좋겠다는 얘기를 저희가 한 것은 맞죠.
그래서
맞는데 그날 이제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셔서 뭐 무슨 뭐 일테면 그 이벤트로 삼아서 병원으로 갔다 이런 것들은 좀 과한 해석인 것 같고,
이게 사실은 단식 중단하기 3, 4일 전부터 무슨 얘기가 나오냐, 벌써 출구 전략 얘기가 나왔거든요. 출구 전략이 안 보이고 저도 출구 전략이 뭐가 될 건가. 예를 들어서 홍익표 정무수석이 와가지고 나중에 단식 끝나면 대통령과의 면담을 주선하겠습니다라든지 뭐 이런 것이 될 것인가 했는데 딱 박근혜 전 대통령이 딱 나서는 걸 딱 보면서 좀 피식 웃음이 좀 나왔거든요. 왜냐하면은 이게 좀 그림이 좀 그래요. 이게 출구 전략인가? 탄핵당한 대통령이 탄핵당한 대통령을 놓지 못하는 대표를 만나가지고 악수하고 그걸 보수 결집이다라고 부르는 게 저 단식 농성의 결론인가라고 봤을 때 국민들이 볼 때는 상당히 좀 뭐랄까 거꾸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을 받거든요.
사실은요, 그렇게 거창.
저는 뭐 진 그 평론가님의 그 해석에는 전혀 동의하지 않고요. 사실 그 전날 또 앰뷸런스를 한번 불렀는데 본인이 걷고 안 가겠다 그래서 이제 또 못 간 그런 상황이 있어서 저희들끼리는 어떻게 했냐면 오늘 오전에 무조건 병원 보낸다. 싫어서 병원 보낸다라고 하고 응급구조사가 그 옆에 대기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마침 박근혜 대통령이 오신다 하니 그거는 어쨌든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이제 그만 단식 중단하고 더 큰 싸움을 해야지라고 하면 그것을 수용해서 병원 가는 뭐 그런 모양새로 된 것에 대해서 저희가 뭐 굳이 부정할 필요는 없는데, 그러나 이게 출구 전략을 짰는데 박 전 대통령이 안 오시면 어떡할 겁니까? 그렇게 한 것은 아니고 결과적인 해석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. 그러나 꼭 그렇게 정밀하게 짜고 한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
네, 근데 제가 보통 이제 이런 일은 뭐 박근혜 대통령이 먼저 가겠다고 하실 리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럼 이제 유영하 의원이 설득했다고 봐야 된다는 건 저는 당연하다고 보고. 근데 그 진위는 그게 뭐 대구시장용이냐 그거에 대해서 반발하셨을 텐데 어쨌든 화제성으로 보면 국회에 안 오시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회에 일부러 방문을 해서 제1야당 대표의 건강을 걱정해서 단식을 풀도록 종용하고 또 그걸 받아들여서 푼 그 자체는 저는 그렇게 뭐 나빠 보이진 않아요.
네. 그러면서 문득 드는 의문점이 8일 만에 이렇게 건강이 나빠졌는데 어떻게 이 대통령은 24일을 하셨어요?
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제 재미있는 게 그 대통령하고는 이런 대결 안 했습니다만 저희 민주당 쪽에 단식 오래 했던 사람들끼리는 이제 이게 두 당의 체질 차이인가?
체력 차이.
<laughs> 우리는 8일, 10일 하면 수고했어 이 정도거든요. 그다음 이제 15일 정도 하면 힘들었겠어. 뭐 20일쯤 되면 이거 빨리 그만둬야 돼 이런 분위기인데 어쨌든 근데 단식의 방법도 있어요. 우리는 약간 효소 단식을 하면 좀 길게 하고 아예 물과 소금을 끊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6일도 힘듭니다.
그건 안 되죠.
그래서 제가 볼 때 단식의 방법이 얼마나 결연한가에 따라 날짜가 결정되는 거지 길게 한다고 무조건 뭐 다
보온병을 가지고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 같고, 제가 우리 장동혁 대표 아까 그 말씀 사흘 동안 물과 소금도 거의 섭취를 안
안 드셨어요?
아이고.
했거든요. 그래서 나흘째 되던 날 체력이 급격히 무너졌습니다.
그거는 너무 물은 먹어야지.